안녕하세요, 행성입니다. 오늘은 뭘 그려볼까요? 귤이나 좀 까먹으면서 생각해봐야겠네요. 아니 이게 대체 무엇이지? 구독자님들에 대한 나의 마음이 여기 적혀있죠. 네, 여러분 이렇게 묶여있는 게 잘 안 풀릴 때는요, 한쪽 끝을 이렇게 돌려가지고 쭉 밀어주시면 쉽게 풀 수 있는데 말이죠. 네, 이거 누구에게나 유용한 생활의 팁이라고 할 수 있죠. 이게 풀리는 게 잘 풀려야 되는데 잘. <clears throat> 어때요? 간단하죠? 맛있네요. 역시 겨울에는 귤 까먹으면서 뒹굴거리는 게 짱인 것 같습니다. 근데 먹다 보니까 신기한 게 사과나 배 이런 과일들은 다 가운데 씨가 있는데 냠냠냠냠. 얘는 가운데 씨가 없네요. 씨가 없다니 정말 이상하지 않나요? 이상해 씨. 이상해씨? 여러분, 오늘은 이상해씨를 입체로 그려서 이 세상으로 소환해 보겠습니다. 만화 포켓몬스터에 나오는 이상해씨는 원래 등에 씨를 얹고 있는 두꺼비같이 생긴 포켓몬인데요. 먼저 이 녀석의 얼굴부터 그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입체감과 광택을 살려주는 게 관건이겠죠. 이 녀석의 등에 있는 씨는 점점 진화해서 꽃이 되고 또 나무가 됩니다. 저는 오늘 귤을 맛있게 먹고 있는 만큼 등에 씨를 얹고 있는 이상해씨가 아닌 등에 귤을 대신 얹고 있는 이상해 귤을 소환해서 이 녀석을 잘 키워가지고 맛있는 귤을 계속해서 까먹어 보겠습니다. 이상해씨는 만화에서 지우와 같이 다니고 게임에서도 맨 처음 선택하는 포켓몬인 만큼 포켓몬스터에서 굉장히 터줏대감 느낌의 포켓몬 캐릭터인데요. 저 행성이가 제일 좋아하는 포켓몬인 걸로 유명하죠. 이 이상해씨는 이름처럼 이상하게도 진화를 하면 할수록 못생겨지는 특성이 있는데요. 처음에는 아주 귀여운 모습이었다가 진화를 거듭할수록 표독한 두꺼비의 모습을 하게 되는 캐릭터입니다. 마치 성장하면 성장할수록 귀여움이 사라져가는 현실의 제 모습과 흡사해서 슬프네요. 방금 웃지 못하신 분들도 마찬가지. 아무튼 그런 흡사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제가 이상해씨를 그렇게 좋아했나 봅니다. 이럴 줄 알았으면 파일이나 좋아할 걸 그랬네. 이상해씨는 특이하게도 이런 불행한 자신의 미래를 미리 알았는지 나중에는 진화하기 싫어서 존버를 택하죠. 지우에게 못생겨지기 싫다고 떼쓰던 게 생각이 나네요. 저걸 보면서 인간도 저럴 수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도 했는데요. 그럼 저는 아마 신생아일 때 성장을 멈추고 진화하기 싫다고 떼를 썼을 겁니다. 근데 생각해보니 그 얼굴로 여태 지금까지 살았으면 좀 징그러울 것 같기도 하고. 채색을 할 때 먼저 연한 하늘색으로 칠해준 다음에 점점 어두운 계열인 파란색, 그 다음에 검은색 이런 순서로 칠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빨간 눈과 전체적인 입체감을 표현해주면서 얼굴을 마무리하는 것으로 합니다. 그러면 잠시 그림 감상 타임 뿅! 이상해씨는 이상하게도 등에서 식물이 자라는 동물인지 식물인지 모르는 생명체인데요. 만약 등 뒤에 저런 식물이 자라야 한다면 저는 딸기나무를 택하고 싶습니다. 파리지옥도 괜찮겠네요. 가만히 앉아있어도 집안의 모기나 파리를 모두 먹어버릴 테니 여름에 좀 유용할 것 같습니다. 단풍나무나 벚꽃나무를 택해 봄, 가을에 귀찮게 밖으로 나가지 않고 집에서 단풍놀이와 벚꽃놀이를 할 수도 있겠네요. 잘 때 등이 좀 배긴다는 단점을 제외하면 게이득. 여러분들은 어떤 나무가 여러분 등에 자랐으면 좋겠나요? 제발 등에 빌어먹을 아무것도 자라지 않았으면 좋겠다고요? 헛소리 좀 그만하라고요? 알겠습니다. 파리지옥 괜찮은데. 헛소리를 그만하라고 하시니까 이제부터 조금 진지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해씨를 보면 어른들의 말씀이 하나도 틀린 거 없다는 교훈을 또 얻을 수가 있는데요. 예로부터 우리 어른들은 말을 이쁘게 해야 얼굴도 이뻐진다 라는 말씀을 하셨는데요. 여러분, 눈치채셨나요?
어렸을 때의 귀여운 외모를 잃고 표독한 두꺼비가 되어버린 이상해씨는 말끝마다 씨씨거리는 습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밥 먹다가도 씨, 자다가도 씨, 싸우다가도 씨, 또 자신을 키워주는 지우에게도 씨씨거리며 불만을 표출하던 때가 많았는데요. 결국 자신이 가진 모든 것을 잃어버리는 이상해씨의 모습을 보고 저도 앞으로는 좋은 말만 하고 살아야겠다는 생각을 이 녀석의 등에 달려있는 귤을 그릴 때는 옆에 진짜 귤을 놓고 실제로 비교하면서 그려줍니다. 어느 부분이 밝고 어느 부분이 어두운지 잘 보이기 때문에 실제 존재하지 않는 이상해씨 몸과 같은 그림을 그리는 것보다는 비교적 아주 쉽죠. 하지만 우리는 상상 속에 있는 것을 그리는 것을 더 좋아합니다. 그냥 있는 것을 보고 그리는 것과는 차원이 다른 의미 있는 일이죠. 입체로 그림을 그린다는 것은 무지 어렵지만 또 그만큼 무지 재밌습니다. 근데 생각해보니까 이 녀석 등에 있는 귤을 까서 먹으면 요 녀석은 괜찮은 거겠죠? 얼추 마무리가 되었다면 그림자를 그려 입체를 만들어주고 뒤에 있는 필요없는 종이 부분도 잘라줍니다. 이렇게 해서 하나 먹어도 배부를 것만 같은 이상해 귤 입체로 그려서 소환하기 성공입니다. 이상해씨가 진화를 거듭하면서 못생겨진다고 했지만 사실 말 그대로 진화하고 있었습니다. 이상의 풀과 꽃이 되는 과정을 거듭하면서 실제로 더 많은 기술과 능력을 뽐내게 되는 강인함을 갖게 되죠. 자신이 성장하기 위해 노력하는 이들에게 겉으로 보이는 외모보다는 자신의 등 뒤에 난 갖은 노력 끝에 활짝 피어난 꽃이 사실은 더 중요한 것인지도 모릅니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들의 그림 실력도 또한 지금 열심히 하고 계신 다른 일들도 이렇게 활짝 피어났으면 좋겠네요.
물론 외모도 핀다면 나쁠 건 없습니다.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관심을 먹고 사는 행성이었습니다.